해파랑길 걷기 4차 20일째 2017년 10월 11일 수요일 해파랑길 24코스 울진 후포에서 기성 18.1km, 걸은거리 24.9km, 경로 후포 출발, 기성리 울진대게 유래비, 월송정, 백암 김제선생 추모비, 울진비행훈련원, 기성 도착. 코스 특성, 바닷가 길을 따라가는데 전체적으로 소박하고 우직한 느낌을 준다. 아침부터 비가 오락가락한다. 줄곧 눈치를 보다가 빗줄기가 약해지는 틈을 타 모텔을 나섰다. 후포는 울진군의 가장 남쪽에 자리한 항구로 면 소재지이지만 웬만한 소도시 못지않게 활기가 있다. 여객선 터미널과 수산물 유통센터에 브랜드 커피 전문점이 있고 노상 주차장도 운영될 정도다. 영덕의 강구처럼 이곳도 대게덕을 톡톡히 보는 듯하다. 조금 후 거일리에 이르니 울진 대게 유래비가 서 있다. 흔히 이런 조형물은 대게만 위풍당당하게 버티고 있기 마련인데 그 대게를 우리 밥상까지 올릴 수 있도록 한 어부들이 함께 있어 한결 훈훈하다. 여기와 안 것이지만 대게라는 이름은 다리가 대나무 비슷하다 하여 붙여진 것이란다. 그런데 이곳에 와보니 동해안의 대게 패권을 두고 경쟁이 자못 치열하다. 이웃한 울진과 영덕이 대게 원조 논쟁을 벌이는 가운데 최근에는 북쪽의 삼척도 척하면 삼척대게라며 비슷한 시기에 대게 축제를 열고 있다. 여기에 올해부터는 동해시까지 가세해 러시아산 대게의 명품화를 추진하고 있다고 하니 동해안의 대게 브랜드 쟁탈전이 갈수록 뜨거워지는 모양새다. 브랜드가 대게의 가격을 결정하고 또 자치단체장의 성적표도 좌우하기 때문일 것이다. 똑같은 동해 깊은 곳에서 잡았을 텐데 영덕대게와 울진대게가 무슨 차이가 있으며 왜 영덕대게가 특히 유명한지 궁금해 찾아보았다. 정답은 교통이 좋지 않던 옛날에 동해에서 잡힌 대게가 영덕에 모여 내륙으로 이송되면서 영덕대게로 불려진 것이라고 한다. 그런데 실제 우리나라에서 대게가 가장 많이 잡히는 곳은 울진이다. 앞바다에 왕돌초라는 큰 산만한 암초가 있어 이곳에 대게가 집중 서식하기 때문이다. 대게 덕후들이야 익히 아는 것일 수 있겠지만 먹거리에 무덤덤한 나에게는 새로운 사실이다. 이어 바닷가 길을 따라 관동 팔경의 하나인 월송정에 이르렀다.
Her alarm goes off and she gets up to watch the morning news.
주변의 신라 화랑들이 달을 보며 풍류를 즐겼다는 송림이 운치를 돋운다.
Doesn't work no more, but tells a lot of stories about her youth.
계속 1시간쯤 가자 길가의 비석과 바위에 새겨진 글귀가 보인다.
Drinks more lately and got pills in many different colors too.
그냥 지나치려다 이런 소박한 것에 끌리는 버릇대로 걸음을 멈춰 살펴보니 고려말 이곳 평해군수로 있던 백암공 김제 선생의 후손들이 세운 추모비다.
Morning light is show when she moves the chair to look out at her view. But a shop was built right across the street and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조선 개국 소식을 듣고 충신은 두 임금을 섬길 수 없다며 해변 언덕에 시를 새겨놓고 넉 달 뒤인 1392년 12월 22일 미리 준비한 갈대에 삿갓을 쓰고 조각배에 올라 동해로 종척을 감췄다고 한다. 군수면 책임질 위치도 아닌데 정권이 바뀌었다고 푸른 물결이 넘실거리는 깊은 바다로 뛰어들었으니 보통 사람으로서는 상상하기 어렵다. 충신의 표본이라며 남의 나라 백이숙제가 고사리만 먹다 죽은 것은 알았지만 정작 우리나라 산골에 이런 분이 숨겨져 있을 줄은 몰랐다. 가슴이 뭉클해지며 걸음 멈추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 또한 그의 유언시를 전하는 비문 끝에 후손들이 전하는 인사말이 있다. 지나던 길손께서 읽어주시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그네도 한마디 답례를 건네지 않을 수 없다. 무슨 말씀? 오히려 무지한 나그네의 눈을 틔워주어 기쁘고 고맙습니다. 그의 유언시를 국립묘지 무명용사 앞에 선 마음으로 고개 숙여 되뇌었다. 배를 불러 동쪽 노중년의 나루터를 묻노라. 500년 다한 왕조 초계 같은 이 신하. 외로운 넋 죽지 않는다면 붉은 해 따라가 임계신 곳 비추리라. 다시 바다를 보며 덕안이 울진 비행훈련원이다. 2000년대 초 지방의 중소형 공항으로 건설되었으나 여러 차례 개항이 연기되다가 2010년 지금의 비행훈련원으로 용도 전환된 것이다. 울진은 우리가 등이 가려워 손을 뻗어 긁을 때 손이 닿지 않는 부위에 해당되는 두메산골이다. 그러다 보니 울진공항은 교통수요가 적어 예산 낭비 사업으로 거론되며 논란이 많았었다. 2007년 무렵 국토교통부에서 항공 업무를 담당하고 있을 때였다. 창의적인 미음국장이 울진공항시설을 비행훈련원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제안해왔다. 마침 조종사 수요가 급증하던 상황에서 국내에 마땅한 비행훈련 시설이 부족했던 터라 적극 추진했었는데 계획이 현실화된 현장을 걸으니 감회가 남다르다. 생각 같아서는 들어가 이리저리 둘러보고 싶었지만 훈련원의 높은 벽돌담이 가시철망을 쳐 무심히 가로막고 있다. 볼일 없는 나그네로서는 혹시 훈련 비행기가 떠다니나 고개 빼고 하늘을 올려다보며 말없이 지나칠 뿐이다. 공직이란 그럴 수밖에 없고 그래야 하는 것이다. 공직은 공직이니 말이다. 상념에 잠겨 훈련원 담을 돌아 기성마을로 접어드니 어느덧 주위에 어둠이 깔리기 시작한다. 마침 지나가는 아주머니에게 모텔이나 민박이 없냐고 묻자 동서가 민박집을 한다며 안내한다. 그녀를 따라 어둑한 골목들을 돌고 돌아 들어가자니 엉뚱하게 어릴 때 한밤중 시골 외갓집 기억이 떠오른다. 건넌방에 짐을 풀고 간단 저녁을 부탁했더니 주인 아주머니가 반찬이 없고 찬밥하고 먹어야 한다며 진짜 찬밥을 내놓는다. 그러면서 하는 말씀. 요즘 고기가 안 잡혀 농사로 먹고 살아요.
얼마 후 밤이 깊어 잠자리에 누웠는데 거실에서 부부가 잘 익은 빨간 고추를 다듬으며 나누는 대화가 방문을 사이에 두고 들려온다. 그런데 둘 다 목소리가 커서 경상도 사투리를 자장가 삼아 단잠을 청할 수밖에 없다. 도란도란 정담을 나누고 있으니 어찌 하겠는가. 아침 차림은 해물 미역국과 고등어구이 새우 부침으로 먹음직스러웠다. 집밥보다 훨씬 훌륭하다. 수저를 들자마자 주인 아저씨가 큰 소리로 소주를 권해 사양하자 커피를 타준다. 오늘은 집으로 돌아가야 해 길을 물으니 아주머니가 자신도 버스를 타야 한다며 정류장으로 안내하는데 걷는 내내 명랑하다. 남편은 이름이 히읗 무엇으로 마을에서 유일한 히읗이라며 자랑스레 얘기를 하는데 10여 년 전 술을 먹다가 머리를 다쳐 청각이 희미해졌단다. 부인의 말이 유달리 크고 높은 이유가 있었다. 또 버스를 타서는 내 차비 1,500원을 내주면서 울진의 관광지를 열심히 소개한다. 훌륭한 관광 해설사다. 또 울진에 오고 싶어진다. 오늘은 이만 멈추고 다음 코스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동행해 주셔서 고맙습니다.